아, 예.
좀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아주 솔직한 욕망을 <laughs> 뱉어내셨어요. 근데 욕망해도 괜찮아. 예, 오늘은 이 책으로 어, 함께 하시겠습니다. 이 책은 어떤 책인가요, 교수님?
아, 이 책은 사실은 그 좀 저의 내면을 들여다 보겠다는 생각으로 쓰기 시작한 책이고요. 나는 왜 이렇게 잘난 척을 하고 싶을까? 또 잘난 척하고 싶으면서도 왜 전혀 안 그런 것 같이 늘 겸손한 척하고 착한 척하고, 그런데 남이 잘난 척하는 건 또 귀신같이 잡아내고, 이게 뭘까 하는 그런 어떤 자기 내면 탐구 뭐 이런 걸로 책을, 어, 썼고요. 예. 왜 썼는지 잘 모르겠어요.
탈선 프로젝트라고 보통 하셨는데 되면 탈선하시지 않으시는 아니에요.
네. 아니, 그러니까 제가 사실 계속 책에서 내 착한 척을 하는 거지 착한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계속 사람들이, 독자분들이 정말 착한 것 같다 계속 그러시고요. 이게 되게 좀, 어, 설득이 안 되는 것 같고요. 사실 제가 제 내면에서 늘 악마를 보고 있는 사람인데, 어, 사람들은 그걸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다 비슷비슷하게 내면에 어떤 악마를 지닌 사람들인데, 어, 얼마나 잘 감추고 사느냐, 얼마나 훈련이 돼 있느냐 그 차이고요. 어, 그래서 그걸 좀 드러내는 척 해본 책이 이 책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그 욕망의 정글이라고 표현을 하셨고요.
네.
거기서 이제 살아남는 법으로 정신 승리법, 예, 이런 챕터가 있어요.
네.
책 안에 이 정신 승리법 읽으면서 어, 저는 막 마음이 이렇게 시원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은, 아, 나 잘하고 있어, 뭐 이런 <laughs> 느낌도 조금 받았는데요.
네.
이 정신 승리법과 욕망의 관계는 어떤 걸까요?
사실 정신승리법 이 부분이 이제 이 책 나오고 나서 제일 많이 얘기가 되는데, 제가 이 책에서 얘기하려는 주제는 전혀 아니고요. 뭔가 욕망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 뒤엔 좀 굉장히 수준 높게 이 욕망을 푸는 방법에 대해서 어, 이 이야기가 이어져야 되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제가 그 방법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쉬어가자 생각하고 쓴 게 이 욕망의 정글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내가 그동안 키워온 어떤 기법이 있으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어떤 궁합 문제, 어, 예를 들면 이런 모임에 오더라도 백 명이 앉아있으면 한 열 명쯤은 아무 이유 없이 저를 너무 좋아하는 분들이 있고, 아, 교수님 너무 좋아요, 교수님 사랑해요. 왜 그런지 알 수 없는 이유를 알 수 없는. 그다음에 나머지 한 열 명 정도는 아무 이유 없이 어우, 교수님 보기만 해도 재수, 아, 왜 왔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근데도 굉장히 부정적으로 저를 보는 사람이 한 열 명쯤 있고, 나머지 팔십 명 그냥 덤덤한 사람들인 건데 데이브레이크 보러 온 사람들이죠. 근데 어, 근데 이 얘기를 이런 그 청중의 반응에 대해서 제가 보면 늘 이 저를 너무너무 싫어하는 사람 열 사람에게만 늘 초점을 맞추고 그 사람들한테 계속 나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
뭔가
나 사실은 괜찮은 사람이거든요. 당신이 날 잘못 알고 있거든요. 이런 얘기를 자꾸 하려고 하면 할수록 일이 계속 더 꼬이더라고요. 청중은 계속 썰렁해지고. 그래서 그냥 세상에는 그냥 안 맞는 사람이 있구나. 그냥 그분들하고는 그냥 적절하게 거리를 두고 그분들하고 너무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지 말고 뭐 그런 얘기들, 그런 비법을 한 세 가지 정도 어, 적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되게 좋았던 게요. 보통 책들 보면 그거를 해결하려고 하잖아요. 해결하는 방법을 제시하려고 그러고 그래서 뭔가를 저한테 질책하는 듯한 느낌의 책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이 책의 그 부분을 보고 아, 이럴 수도 있는 거였다는 거를 깨닫게 됐어요.
예.
그냥 받아들이면 되는 건데 그냥 내려놓으면 되는 건데 그걸 어떻게든 해보려고 지지고 볶고 막 이렇게 애쓰는 모습들이 더 저를 못 살게 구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사실 가수든 아니면 뭐 유명한 작가든 소설가든 뭐 교수든지 간에 많이 알려진 사람들은 다 제가 볼 땐 그래요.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자기 이름을 포탈에 찍어보고요. 그래서 그리고 전혀 안 그런 척하죠. 그런, 그런 척한 사람 아무도 없고요. 찍어본 다음에 자기한테 막 어떤 부정적인 글이 있어. 긍정적인 글은 아이 뭐 당연하지 뭐 이렇게 하고 넘어가고요. 부정적인 글을 보면 막 마음에 이 들끓는 분노, 네가 나를 알아? 막 거기서 막 달고 싶은 네가 나를 알아? 겉으로는 늘 아이 뭐 저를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이 있더라도 뭐 저는 늘 오히려 그런 비판을 감사하게 받아들이고요. 뭐 이런 모습, 아, 그런 모습 없나요?
교수님 끝나고 소주 한 잔.
아, 그러시, 그러시죠. 예. 어, 어쨌든 저도 굉장히 어렵게 얘기하는 겁니다.
아,
이런 얘기. 예.
아, 어떻게 경험 있으신 거 아닌가요?
물론이죠. 물론이지만 없는 척하고 요새 이 문제를 어떻게 극복할 건가 하는 게 우리 집에 이제 두 여자들이 늘 제 아내하고 제 딸이 얘기하는 게 어, 아빠 그 아빠 이름 좀 찍어내지 말라고 <laughs> 하는데 비서가 해주는. 아, 예, 알겠습니다.
오늘 뭐 없었나? 네. 그 정도는 돼야죠.
예.
아,
죄송합니다.
뭐 그런 날이 오겠죠.
교수님 나가실까요?
낭독은 하고 가시, 가시더라도 <laughs>
자, 지금 어, 어느 분이 낭독하셔야 되죠?
데이브레이크가 먼저 해주실까요?
네.
예, 어느 부분을
어, 목소리가 너무 좋으셔서 네, 백오면 아래에서 일곱 번째 줄.
감명 깊게 읽으셨다는 그 부분인가요?
제가 감명 깊게 읽은 부분은 백팔 페이지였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그 전에 이제 교수님께서 또 재밌는 글을 써주셨네요. 읽을까요?
네, 박수로.
예, 박수로 청하죠.
네.
세상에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다는 건 차가운 진실입니다. 그걸 알면 세상이 스산하게 느껴지죠. 그런데 그 진실이 주는 자유가 있습니다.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들의 반응에 일일이 신경 쓸 필요는 없으니까요. 예를 들어 명절 때면 만나는 친척들의 질문도 뻔하지 않습니까? 공부는 잘하니? 몇 등이나 하니? 어느 대학에 갈 거야? 무슨 과를 목표로 하니? 취직은 했나? 청년 실업이 요즘 큰일이라던데 시집은 언제 가? 사귀는 사람은 있어? 지난번 사귄다던 사람이랑은 어떻게 됐어? 결혼 안 해? 좋은 소식 없어? 결혼한 지 벌써 일 년이잖아. 이렇게 추궁하고 또 추궁하다가 세월이 지나면 결국 다시 한 바퀴 돌아 이제는 똑같은 질문이 자녀에 대한 것으로 형식만 약간 바뀝니다. 애는 공부 잘하니? 몇 등이나 하니? 그 집애는 어느 대학 가요? 무슨 과가 목표예요? 결국 답이 별로 중요하지 않은 시간 때우기용 질문들입니다. 친척이나 친지 관계라는 게 얼마나 무의미한지를 보여주는 무한순환 질문일 뿐이죠. 무의미한 질문인 만큼 그저 최대한 무의미하게 답하면 그만입니다. 어차피 상대방이 나의 답변을 기억하는 것도 아닙니다. 다음 명절이면 또 똑같은 걸 물어볼 게 틀림없습니다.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의 말 한마디에 흔들리지 않기로 결심한다고 해서 세상의 모든 욕망과 두려움에서 완전히 자유, 자유로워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마음속 한 귀퉁이에 약간의 여유 공간을 마련할 수는 있습니다. 모방 욕망과 무한 경쟁 속에서 매일 조금씩 죽어가는 게 우리 영혼입니다. 그 영혼이 잠깐 산소를 맛볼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세상에서 나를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들은 열심히 꼽아봐야 열 손가락을 채우기도 어렵습니다. 그 차가운 진실을 받아들이면 마음이 한결 편해집니다. 이 같은 차가운 진실의 인정은 욕망의 인정만큼이나 소중한 정신 승리의 출발점입니다.
그런 뭐 이야기들이지만 아 그렇구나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그런
저는 결혼을 굉장히 늦게 한 편에 속하거든요. 작년에 했으니까.
겨, 결혼하셨어요?
예.
어, 아.
스물두 살 정도로 보이는데 스물두 살 아니세요?
스물두 살이요? 교수님 나가시죠 진짜.
예. 두 살, 예.
아, 굉장히 좋아요. 저는 이런 거 굉장히 숨기지 않습니다.
아, 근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아, 결혼하셨군요.
예, 제가 올해 서른여덟.
서른여덟이요?
예.
진짜 동안이다.
오, 할 말을 못 찾겠어요.
괜히 보기보다 또
제가 마흔여섯인가 그런데, 예.
아, 그래요? 형님이라고 불렀는데.
형님이라고 예. 완전 쇼크. 예.
하여튼 그래서 얘기를 계속.
네.
네.
굉장히 훈훈한데 이야기는 계속 하셔야죠. <laughs>
무슨 말 하다 말았죠? <laughs> 아, 그래서 이제 항상 친척들 모임 가면 결혼 안 하냐고 이런 얘기도 듣고, 특히 또 음악을 하다 보면 저희 제가 음악을 스물한 살 때 이제 시작을 했는데요. 아, 스무 살 때. 그때부터 어떻게 보면 음악을 한답시고 돌아다니는 건 횟수로 굉장히 오래됐는데 별로 성과가, 성과가 없을 때
음.
뭐 하면서 사냐.
그쵸, 그쵸.
그렇죠.
너 뭐 무슨 일 하니 뭐.
네, 그렇죠.
네.
학교는 졸업은 했냐부터 해가지고 심지어는 학점은 몇 점까지 나왔냐부터 해가지고 또 저희 집안에 장학금을 받는 사람들이 몇 명 있었어요. 장학금 왜 안 받아오냐고 그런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었고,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점점 싫어져서 가족 모임에 더 안 나가게 되는 막 그런, 그러, 그러다 보니까 음악하고 가족 모임 안 나가고 학교 졸업 못하고 <laughs> 결혼 안 하고, 이거 완전 백수, 상백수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사박자가 다 맞아.
몇 개 더 있습니다. 근데 그런, 그렇게 막 힘들게 되는 순간들이 있어서 가족인데 왜 따뜻하지 못할까 이런 고민도 하게 되고.
네. 음.
근데 왜 이렇게 고생한 얼굴 같지 않고요? 어, 그냥 아주 부잣집에서 자라서 노래 부르다가 지금 스물두 살인 사람은 왜 무슨 비결이 있어요? 어, 훌륭해요.
근데 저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막 되게 잘 자라왔어요. 잘 자라다가 그 제 안에 다른 욕망이 있었던 거죠. 그냥 공부하고 일정 뭐 그냥 순탄한 삶을 살다가요. 근데 그 욕망이 저는 무대에서 이제 풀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노래하고 평소에 제가 막 이렇게 까불고 그러지 않거든요. 근데 무대에 올라오면 이제 저 다른 욕망의 제 모습이 나오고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분출이 되고 해소가 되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저한테는 행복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른, 다른 방면으로 욕망을 해소하고 있는 거겠죠.
아주 이 책의 표본같이 이렇게.
아니, 그 제가 신문에 왜 인터뷰를 치... 아니, 그래도 어떻게 결혼하고 이제 이런 거 좀 성공하고 나서 결혼하지?
성공, 아직 성공은 안 했고요. 이제 막
지금 성, 여기, 여기 다 지금 데이브레이크 보러 왔어요.
아닙니다. 지금 김두식 교수님 보러 지금 이렇게 많이 오셨잖아요.
어, 계속 합시다 우리.
<laughs>
아, 진짜 욕망의 확장이네요.
어,
저 진실되게 지금 방송하고 있는 겁니다.
네.
<laughs> 네. 근데 무슨 말씀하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결혼하고 이런 게, 어, 왜냐하면 그러니까 욕망을 어떤 정직한 욕망을 따라서 자기 하고 싶은 일을 하고 막 하다 보면은 보통 우리 결혼 이런 거는 막 스펙도 따지고 뭔가 자기 사회가 요구하는 어떤 모습에 따라서 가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결혼이 되게 좀 힘들어지고 그런 면도 있잖아요.
아, 결혼이요? 이제 결혼은
네, 힘들어지거나 여러 번 하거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래도 되는 건가?
아, 여기 가, 가톨릭 방송이기 때문에 그건 안
욕망의 욕망의.
네.
되고요.
아, 예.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니 진짜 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연애를 많이는 못했어요. 근데 결혼하기 전에 한 두 번 정도 실패한 사랑들이 있었는데 항상 음악하는 거를 싫어하고 반대하는 경우들이 막 결국엔 거기서 부딪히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아, 연애를 굉장히 길게 하- 했었는데 결국 결혼에는 성공하지 못하고 그러다가 제 저랑 정말 비슷한 사람을 만나게 되더라고요.
음.
성격도 그렇고 말하는 것도 그렇고 또 제 음악하는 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인정해주고
네. 아니, 공연 끝나고 나오면 여성 팬들이 한 열 명씩 서 있고 그런 거 아니에요? 전 그런 줄 알았거든요. 가수들은.
팬들하고 결혼하는 건 아닙니다.
겨우 열 명이요?
아, 팬들하고 결혼하는 건 아니죠. 아, 예. 죄송합니다.
교수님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예. 아, 이게 저의 어떤 숨겨진 욕망이 막 나오네요.
<laughs>
공연 끝나고 나오면 막 딱 서 있고 막 이런 영화에서만 나온, 아, 예, 아니죠.
영화에서 나오는 근데 이제 저의 팬분들도 이 자리에 몇 분 계시지만 굉장히 제가 노래하는 모습을 보고 행복해하시고 또 저희 음악을 듣고 위안도 받으시고 그래서 교수님이 생각하는 어떤 락스타의 삶하고는 좀 다릅니다.
아, 그렇죠.
지금 오늘
별거 아니군요.
맞아요. 별거 아니에요. 근데 오늘 너무 재미있어요.
네, 아,
저희가 가만히 있어도 프로그램이 저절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네. 아주
아니 별,
이런 경우도 참
재밌는데요.
아, 왜 별게 아닌 거죠?
신기해요.
제가 별게 아니, 아니라는 말씀이죠?
아니, 아니, 락스타의 삶이 그런 나오면 막 백 명씩 서 있고 막 이런 줄 알았거든요.
락스타의 삶. 아, 아 그런 락스타들도 있죠.
그런, 아, 그런 락스타도 있고.
하현우 씨 같은 그런 분들은 락스타의 삶을 살고 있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죄-, 죄송해요. 진행하시죠. 예.
아니, 아니, 지금, 지금 어디로 가게 되는 건지 다시, 다시 돌아올까요?
계속 하셔도 되는데 교수님. 예.
네, 다시 돌아오시죠. 예.
그 책을 읽다 보면 또 눈에 번쩍 띄는 부분이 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수를 쳐야죠.
좋은 얘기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예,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그런 면에서 멘토가 아니실까.
멘토가 아니시라고 인정하시지만 결국은 예.
네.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예.
다시 처음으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네, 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저의, 저의 한마디 때문에 예.
예. 아, 예.